도도리 가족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응답의 축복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잠언서 이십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만들어진 광고 카피 중 가장 많은 사람들에게 오랫동안 기억되었던 광고 카피 멘트가 있습니다. 무엇일 것 같습니까? 그것은 엘지전자의 전신인 금성사에서 만든 광고 카피였습니다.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합니다. 금성사에서 자기 제품을 사용하면 절대 후회할 일이 없을 겁니다. 지금 우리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최고의 선택입니다. 라는 의미에서 만든 광고 카피였습니다. 그런데 왜 이 광고 카피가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가 되고 지금까지 잊혀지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그 카피가 우리 인생에 큰 공감을 일으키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적어도 살면서 후회할 일 한두 가지쯤은 가지고 있죠. 많은 사람들은 학창시절 내가 공부를 좀 더 할 걸, 내가 공부를 더 많이 했다면, 공부하는 선택을 했다면 지금 내 인생 이것보다는 더 나을 텐데 라는 후회를 할 것입니다. 또한 어떤 분들은 직장, 결혼, 아니면 관계, 많은 부분에서 많은 사람들은 후회하는 인생 한두 가지쯤은 다 가지고 있죠. 바로 이 공감대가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합니다 라는 큰 공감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현재라고 하는 것 따져보면 과거의 선택이 모아진 그 응축된 것이 오늘 현재 나의 모습이죠. 그리고 오늘 나의 선택이 미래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 그만큼 선택은 우리의 운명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역사적으로 보더라도 한 개인의 선택이 나라의 운명을 바꾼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신라 통일의 김유신 장군, 만일 김유신 장군이 자신을 기생집으로 데려온 그 명마, 사랑하는 말을 죽이지 않았다면 많은 역사학자들은 얘기합니다.
결코 김유신은 장군도 되지 못하였고 장군이 되지 못했다면 신라의 통일신라는 없을 것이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결국 통일신라, 김유신 장군이 사랑하는 주마를 이 죽이는 그 결단, 다시는 내 인생을 기생집에서 버리지 않겠노라고 결단한 그 결단이 신라의 통일을 이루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한 개인의 결단은 한 나라의 운명을 바꾸고 또 한 나라를 세우기도 하고 유지하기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땅에서 가장 위대한 결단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결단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내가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겠다라는 결단이 없었다면 아직도 이 우주는 무, 그냥 공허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가 우주 만물을 만들겠다라는 결단으로 지금 모든 우주 만물이 형성되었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저 죄인을 구원하겠다라는 결단, 선택이 없었다면 우리는 죄인으로서 영원한 형벌과 지옥의 형벌에 빠져서 우리는 비참한 운명을 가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겠다라는 이 결단과 선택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열렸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운명이 뒤바뀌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이 위대한 결단 한 가지가 더 남아 있습니다. 근데 그 결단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느냐 믿지 아니하느냐, 이 결단에 의하여 우리 영원한 운명이 결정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선택할 때 영원한 천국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이며, 만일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거부한다면, 예수님에 대한 반대 방향으로 선택을 한다면 우리의 운명은 여전히 변함없이 지옥을 향하여 돌진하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무엇보다 우리 운명의 선택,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는 이 위대한 결단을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러한 선택, 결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천국에 들어가는 축복을 얻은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도 현명한 선택, 결정을 통하여서 축복의 자리를 지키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지혜가 오늘 본문 속에 담겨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 선택, 결단을 해야 할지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순간적인 충동에 의해 뭔가 결정할 때 우리는 충동적 선택으로 인하여 주어질 그 결과를 미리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 보는 가운데에 선택을 해야 되는 것이죠.
작금의 시대는 자기 억제가 어려운 시대입니다. 분노 조절 장애, 충동 조절 장애, 이것이 요즘의 현상이죠. 어, 이것을 정신심리학적으로 마음의 병이다라고 얘기하지만 그냥 따지고 보면 말초신경이 노출되어진 학습에 의하여 이제 우리가 습관화되어진, 학습되어진 우리의 자세와 태도임을 아셔야 합니다. 따라서 충동이 몰려올 때 우리는 충동에 우리를 맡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현명하게 그 주어질 결과를 바라보는 이성적 판단과 선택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서는 이 보증의 문제를 가지고 얘기합니다. 사람이 안면과 체면 때문에 그 충동을 조절하지 못하여 보증을 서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말합니다. 보증을 설 때 그 결과를 바라보라라고 얘기하죠. 만일 보증을 선다면 너는 나중에 보증서무로 인하여서 너의 옷을 빼앗기게 될 것이고 네 몸도 자유롭지 못하고 마치 노예처럼 잡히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지금 내가 보증을 선다면 내 안면, 체면은 세우고 내 앞에 있는 사람으로부터 내가 인정함을 받을 수 있겠지만, 그리하여 내가 더 높아지겠지만, 그러나 그 후유증은 아주 크다는 사실을 기억하여서 보증을 절대 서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가 결과를 미리 예측할 때에 우리 충동을 조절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서는 더 적극적으로 얘기합니다. 속이는 음식이 더 맛있지만 나중에 그 일로 인하여 네 입에 모래가 찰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속임수로 인하여 우리가 얻는 기쁨, 즐거움, 또 소유가 있겠지만 그것은 곧 들통이 나서 평생 큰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깊은 형벌 속에 빠질 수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순간의 즐거움이 그 충동이 몰려올 때 평생 주어질 고통을 바라보면서 순간의 충동, 순간의 쾌락을 조절하고 그것을 포기할 수 있는 힘을 가질 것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충동은 나라 문제 속에서도 발생합니다. 바로 전쟁이죠. 사람은 전쟁은 굉장히 계산적이고 합리적으로 이루어지는 국가 간의 분쟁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광기의 역사라는 책을 보면 전쟁은 이성적 판단이 아닌 오히려 감정적인 판단에 의하여 일어난 사건들이다라고 서술하고 있습니다. 국가 간의 자존심, 국민 간의 열등감, 이러한 국민의 감정이 광기를 가지지 아니하면 전쟁이 일어날 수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만일 전쟁을 한다면 서로 논의를 하고 여러 사람이 감정이 아니라 책략을 세우고 계산을 하여서 전쟁해라 라고 말하죠. 이 말은 전쟁을 하라라는 말이 아니라 논쟁을 하고 같이 의견을 나누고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계산할 때 사람들은 전쟁하지 않을 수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성적 판단이 전쟁을 막는 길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인생사의 충동은 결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충동적 선택이 아닌 합리적 선택, 그 결과를 바라보며 미래가 현재를 선택할 수 있도록 그 현명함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는 가장 마지막에 선택의 점검을 할 때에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 이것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일인가? 그 선택의 기준을 가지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악을 갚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왠지 아십니까? 악을 갚는 것을 하나님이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만일 우리가 악을 갚지 말라라는 선택을 해야 되는데 악을 갚았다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악 갚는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우리가 인내하며 기다릴 때에 어떤 일이 있는가? 하나님이 복수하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가 받은 악의 결과로 고통당하는 것들을 다 제거하시고 우리를 원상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 마음에 원수까지 사랑하는 마음 주셔서 그 사랑으로 원수를 이기고 복수심을 이기게 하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도록 주님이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또 주님은 저울을 속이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싶다면 저울을 속이는 일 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저울을 속일 때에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할 수 없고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기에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축복은 우리와 요연해지고 절대 누릴 수 없는 저 먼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키질하십니다. 알곡은 안으로 모이게 하시고 죽정이는 저 바닥으로 떨어뜨려 지나가는 마차 바퀴에 으깨어지도록 만드신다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우리의 선택은 하나님을 향한 선택, 하나님의 지혜를 쫓는 선택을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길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 인생의 길을 좌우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선택을 한다면 절대 후회 없는 선택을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함으로 아름다운 백발의 영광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